6월 9일 목요일 오천읍사무소 2층에서 오천읍 이장협의회 월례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회의 진행을 맡은 김용환 부읍장은 6월 30일부로 퇴직한다며 그동안 많은 도움을 주신 이장님들께 감사드린다라고 인사를 전했습니다. 본회의에 앞서 오천읍 도기초의원 당선자들도 참석해 각 동 이장협의회 이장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으며 정해천 오천읍장은 가뭄으로 인해 피해가 많은 동네에선 이장님들이 특별히 더 신경 써달라고 당부의 말도 전했습니다. 또한 오는 11일 만인당에서 개최되는 포항시민의 날 기념식 및 제26회 단오절 민속축제를 홍보하고 오천읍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했습니다. 이어 안성희 이장협의회장은 코로나19와 지방선거를 오천읍이 큰 탈 없이 치를 수 있도록 협조해주신 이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오명식 오천119 안전센터장은 이날 참석한 이장들에게 주택용 소방시설 의무설치 관련 법령 등 참고 자료를 전달하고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방법도 함께 설명했습니다. 또한 김성진 포항시 주민참여예산위원은 이장들에게 오천 주민이면 누구나 실생활에 필요한 사항을 제안할 수 있다며 6월 30일까지 온라인 혹은 오천읍 주민복지센터에 접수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오천읍 체육회 도태욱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이 방문해 이장들의 노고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